우리 집이 점점 커피숍이 돼가고 있어. 이거는 알리 친구는 아니고 뭔가 더치커피 같아. 아, 마스크 벗어도 되지? 계세요? 해외에서 와서 이게 또 깨지면 또 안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얼마나 꽁꽁 쌓였나. 요즘엔 택배만 뜯고 있어. 또 연말 선물 같아. 예전에 더치커피가 있었어. 그거는 이제 밸브 조절이 일 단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중 밸브. 아, 이거는 일단 일단 이거 얼음. 이거는 이건 큰 의미는 없는 거야. 안 깨지는 거니까. 아, 안 깨지게끔 잘 돼 있구나. 포장을 잘 해주네. 웃으면서 열었는데 깨져 있으면 재밌겠다. 오, 안 깨진 것 같아. 커피 탱크. 아니야, 커피 탱크가 아니지. 하여튼 탱크. 내려온 거 탱크. 오? 안 깨졌어. <laughs> 안 깨지는 게 정상인데 안 깨지는 거에 놀래. 음, 이게 이제 물 탱크 꼭대기. 예전 거는 뚜껑이 없었어. 하지만 이번에는 아쉬운 점이 손잡이가 없다. 손잡이만 있으면 더 좋았을걸. 약간 좀 배려심이 좀.
응?
이게 뭐지? 이해가 안 가지 왜? 계속. 왜 이게 왜 필요할까? 뭐 이유가 있을 거야. 이거는 밸브가 또 두 개야. 물의 수압 때문에 나중에는 물 높이 때문에 중간중간 밸브 속도를 조절해 줬어야 되는데
음.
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지. <laughs> 모르는 게 너무 많네. 요즘 거는 뭔가 더 좋아졌어. 아, 이게 또 아쉬운 점이 있어. 뭔가 약간 좀 다르게 해가지고 그 화살표라도 해주면 좋은데 똑같아. 이렇게 돌리나 이렇게 돌리나 보기에 구분이 안 돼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속도를 좀 애매하게 감, 감으로 조절해야 돼 결국에.
형이 표시해도 되잖아요.
그렇지, 내가 표시해도 되지. 응. 되지? 너 지금 놀린 거 같은데?
대신에
<laughs> 대신에 청소하기가 쉽다, 예전 거보다. 이게 빠지네. 좋다. 많이 뭔가 좀 발전한 느낌이야. 생각을 하고 난 뒤에 만든 더치기구 느낌이야.
그림을 <laughs> 자, 조립, 조립 설명서. 자, 됐습니다. 얘가 밑에죠. 당연히 밑에는 요겁니다. 저번 거보다 큰 거야. 그리고 이 나무 자체가 그때 끼울 때는 뭔가 약간 좀 나무가 이게 스펀지로 만들었나 했더니 이번 거는 그래도 나무로 만든 느낌이다.
음.
여기 보면은 나무를 잘, 잘 안 갈았어. 예, 하다 말았어. 예, 또 심심할까봐.
핸드메이드다 이런 거죠.
음. 오늘은 그래서 이제 더치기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깎으시면 돼요. 조립하는 느낌도 저번보다 훨씬 더 뭔가 아구가 딱딱 맞는 느낌?
음.
이라고 칭찬해줬더니 여기부터 안 맞는 느낌? 다음 시간에. 설마 부러져 있어? 그렇지. 일 리터. 아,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.
어.
예전에 이렇게 뻥 뚫려 있었거든.
어.
먼지 들어가지 말라는 거구나. 그 뚜껑이 참 마음에 들었어. 나는 예전에 있던 게 주딩이가 작았어. 그래가지고 소주잔을 뒤집어 놨었거든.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. 물 붓기도 편하고. 이거의 장점은 예전 거는 주딩이가 작았어. 물탱크가. 얼음을 넣기가 힘들어. 정말 작은 얼음 아니면. 얘는 얼음 큰 거 딱 넣어놓고 딱 하면 시원한 물 딱. 얼음 얼리라고 딱.
배려 많이 해줬네요.
오, 약간 좀 이 친구가 약간 감각이 좋은 친구네. 음, 리필 넉넉하게. 나 이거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은데. 그래서 여기 맨 처음에 딱 이렇게 이걸로다가 여기를 막아놓고 물을 천천히 딱 틀어서 슉. 그리고 이제 원두가 물이 차면서 이 원두를 다 적셔. 그다음 원두 속도를 맞춰서 떨어지는 속도랑 한 이 초에 한 방울씩. 얘도 다 이 초에 한 방울씩 하면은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거지 이제. 예전 건 요걸로만 조절했거든.
음. 음.
네, 밸브 두 개 있는 게 좋아. 지금은 구석에 또 깨면 안 되니까.
집이 점점 좁아지고 있네요.
아, 슬퍼. 제일 슬퍼. 나 집 좁아지고 있어. 아, 코딱지만 한 집에 짐이 늘어나.